세나 왜 안 먹어?
이, 이거 지금 이거 개 맛있겠다 이거.
음, 색깔이. 해나 이거 먹어봐.
빨강.
그래, 그거 색깔 예쁘다. 맛있.
쓴맛과 단맛이 합쳐진 느낌.
음,
처음 먹을 때는 달잖아.
맛있다.
신맛 단맛.
아주 뭐 아주 달, 야, 떨어졌어.
단맛 말고 쓴맛 아니야?
썩은 거요.
넣었어?
비, 비가 온 시.
해나 하나 먹어봐.
아씨, 비 점점 많이 오는데?
음, 아유, 그거 맛있겠다. 야, 네 엄마 이거 좋아하는데.
이거 또
어? 이거 안 씻었지?
네.
응, 안 씻어.
그냥 막, 그냥
그냥 그냥 손가락으로 사면 예쁘게.
새콤달콤.
새콤하네. 새콤.
그냥 약간
새콤한 맛이 좀 강하다. 그지? 달콤한 맛보다는.
복숭아 크, 그 매, 매실
그래도 맛있네.
아빠 스택하고 롯데마트 가자.
크기 복숭아. 그냥 매실 크기 복숭아.
응?
롯데마트.